S-O-1 S-O-1
와, 역시 선배님.
진주몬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S-O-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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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 좋아요.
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 오! 와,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.
S-O-1 S-O-1 함께 하는 이벤트 참여 하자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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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접 가서 인터넷으로 핸드폰으로 다 참여. 아, 이걸 준비했는데 어떻게 알고. 감사합니다. 이거 깜빡할 뻔했네요. 제가 자작곡한 거고요.
와, 비트, 리듬, 소울 그대로 그냥
진주몬.
나타나네. 와.